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수요 칼럼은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을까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영적 예배란 것을 밑에 있는 줄을 보니까 합당한 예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배는 무엇일까요? 합당한 예배는 무엇일까요? 예배는 율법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린 교회에서 주일날 두 종류의 사람을 보게 됩니다. 예배를 드린 사람과 예배를 드리지 않은 사람이라고. 그럼 과연 예배가 무엇일까요? 예배를 율법이라는 잣대로 판단하기 시작하면요, 예배를 드린 사람과 드리지 않은 사람이 갈라서 정죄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장로님이 주일날 아침 담임 목사님께 전화를 했답니다. 이유는 장로님이 기도하고 전도하려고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주일날 제주도에 가서 골프를 친다는 소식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가서 골프를 쳐야 될 것 같은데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서 전화를 한 겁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주도로 보내겠습니까? 아니면 교회로 장로니까 와서 예배 드리라고 하겠습니까? 둘 다 가능한 얘기죠. 그러자 목사님이 대답하시기를 가서 골프를 치라고 했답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느냐 드리지 않느냐 하는 자체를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목사님의 마음은요, 사랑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배는 율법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느냐 안 드리냐에 따라서 그것을 판단하지만 예배를 드린다고 모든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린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공간에 함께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판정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똑같이 밭에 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합니다.
이 문제는 무엇일까요? 공간의 문제가 그렇게 중요하다면 밭에 있는 사람은 똑같이 데려가셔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공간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 마음의 태도의 문제란 것입니다. 예배를 드려도 드리지 않아도 너의 마음이 어디 있느냐 하는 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 사랑 안에 있느냐, 사랑 밖에 있느냐, 우린 그것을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약은 은혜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율법으로 이해하기 시작하면요, 신약의 말씀이 율법과 똑같아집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랑이라는 원리로 예배와 기도와 말씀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걸 배워서 코스를 띄어서 내가 뭘 안 것이 아니라 들은 것입니다. 듣고 이제는 알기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몸으로 드려야 되는 로마서 12장의 말씀을 우리는 이룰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를 드릴 영적 예배니라. 몸으로 드려야 진짜가 됩니다. 허리를 굽히고 무릎을 꿇고 바닥을 닦고 쓸고 청소를 하고 만지고 다듬고 낮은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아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아는 것을 실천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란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할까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를, 진정 살아있는 예배를, 영적 예배를, 합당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예배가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삶이 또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 지구 반대편에 있는 우크라이나 나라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우리의 기도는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주님 나라를 이뤄나가는 귀한 믿음의 평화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요 칼럼으로 함께 머리 숙여 하나님 말씀을 읽고 도전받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되게 도와주시고 쉐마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예배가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임을 우리가 고백하게 도와주시고 사랑을 실천해 나가는 귀한 믿음의 권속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지구 반대편에 있는 우크라이나가 전쟁 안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전쟁을 멎게 도와주시고 평화가 다시 이루어지는 귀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